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TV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2월 7일 NBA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올랜도와 보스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랜도는 전반에만 20전을 뒤지는 등 경기 내내 끌려다닌 끝에 멤피스에 완패했는데요. 높이에서 강점을 보였던 최근이었는데 상대와 리바운드 차이가 20개가량 날 정도로 리바운드 단속이 되지 않았고 주전으로 나선 선수들의 코트 마진이 모두 마이너스 10을 넘었습니다. 콜 앤서니가 모처럼 20득점 이상 경기를 했지만 딱 거기까지였죠. 보스턴은 시즌 중 가장 긴 연승 성공과 함께 플레이오프 안정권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워낙 성적이 나지 않았기에 트레이드로 payroll을 절감한다는 루머도 있었는데 반등으로 인해 달릴 것으로 보입니다. 테이텀은 올스타 포워드답게 팀의 에이스 역할을 잘해주고 있고 윌리엄스가 매 경기마다 3블록 이상을 해주며 rim protector를 잘 수행 중입니다. 부상자가 없이 나서는 최근이기에 리차드슨과 슈로더 등 벤치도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 중이고요. 보스턴의 승리를 봅니다. back-to-back이긴 하지만 올랜도의 홈 연전이고 벤치 자원들을 잘 기용 중이기에 체력적인 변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최근 경기력의 차이는 매우 큰데요. 보스턴은 테이텀과 브라운 등 swingman 듀오가 매 경기 상대 수비 코트를 폭격하며 꾸준히 팀 득점을 이끌고 있습니다. 석스와 바그너 등 루키들 상대로 리그 올스타의 품격을 보여줄 수 있는데요. 벤치에서도 보스턴이 낫기에 주전이 가져올 리드를 유지할 것입니다. 다음은 댈러스와 애틀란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댈러스는 후반을 지배한 돈치치를 앞세워 필라델피아의 대역전승을 했는데요. 전반 10점 차로 뒤지던 경기였는데 돈치치가 후반에 맹활약으로 역전을 이끌어냈습니다. 특히 본인의 33득점 외에도 어시스트를 15개나 기록하며 팀 득점의 절반 이상을 해냈고요. 포르징기스와 클레버의 부상 아웃이 있긴 하지만 드와이트 포웰이 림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애틀랜타는 토론토 원정에서 패하며 피닉스전 승리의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는데요. 트레 영과 케빈 허터 등 주전 백코트로 나선 선수들의 3점이 터지지 않았던 경기였죠. 그래도 최근 안정된 경기력으로 다시 도약을 노리고 있고요. 부상이 의심됐던 콜린스는 바로 복귀해 공격 상황에서 적극성을 보였고 헌터가 드디어 포텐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갈리나리를 제외하면 부상자가 없는 최근이기도 하고요. 애틀의 승리를 봅니다. 드래프트 동기이자 트레이드 당사자였던 돈치치와 트레 영은 이미 리그를 대표하는 슈퍼스타로 성장했습니다. 사적으로도 매우 친한 사이기에 서로 대결을 바래왔을 것인데요. 그러나 이 경기를 앞둔 상황은 미묘하게 다릅니다. 홈의 이점이 있지만 댈러스는 포르징기스와 클레버 등 주전 프론트코트 선수들이 부상으로 출전할 수 없고 애틀은 부상자가 없습니다. 필리 스미스로 대표되는 댈러스 수비가 최근 기복을 보이기에 최고의 ball handler인 영을 압박하지 못할 것입니다.
다음은 휴스턴과 뉴올리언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스턴은 세난 원정에서 완패했는데요. 우드가 변함없이 더블 더블을 기록했고 벤치에서 나선 센군과 크리스토퍼 등 어린 선수들이 벤치타임에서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 케빈 포터가 부상으로 인해 11분 출전에 그쳤고 그린과 테이트 등 주전 라인업이 안정적으로 득점에 가담하지 못하는 중인데요. 케빈 포터는 이 경기에 나설 수 있지만 최근 턴오버가 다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뉴올은 덴버전 승리로 기세를 올린 이후 연승을 노리는데요. 조시 하트의 부상 결장으로 인해 팀이 최근 발렌슈나스와 헤이즈를 동시에 기용하는 two big 라인업을 돌리는데 의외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리그 내의 어떤 팀과 비교해도 사이즈가 좋은 라인업을 가동 중이기에 리바운드 싸움이 되고 있고 확률 높은 공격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볼 handler 역할을 해주는 잉그램은 본인의 득점 외에도 비어있는 동료를 찾아주는 좋은 passer이기도 하고요. 뉴올의 승리를 봅니다. 휴스턴의 우드가 최근 적극적인 림 어택으로 득점을 노리고 있는데 뉴올의 two big 상대로는 림 접근이 쉽지 않습니다. 또 휴스턴은 파워포워드 역할을 196cm의 테이트가 할 정도로 전체적인 높이가 떨어지기에 잉그램 마크에도 고전할 것입니다. 벤치에서도 워커가 잘해주는 뉴올이 선전할 것이기에 연승을 기대할 만합니다. 마지막으로 LA 클리퍼스와 밀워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퍼스는 결승 득점 포함 25득점을 기록한 레지 잭슨을 앞세워 지역 라이벌인 레이커스의 재역전을 거뒀습니다. 중요한 3점포를 터뜨린 베테랑 포워드 모리스도 꾸준한 활약을 하고 있고 이바카의 경기력이 올라온 점도 호재인데요. 무엇보다 최근 트레이드를 통해 블레드소와 윈슬로우 등 전력외 선수들을 보내고 포틀에서 코빙턴과 파웰을 데리고 왔기에 전력 보강을 확실히 했습니다. 레너드가 시즌 내 돌아올 것이라는 확신이 있는지 예상 밖의 행보를 보였고요. 밀워키는 원정 back-to-back의 일정입니다. 그러나 일정이 그리 부담스럽지 않은데요. 빅 맨진의 depth를 늘리기 위해 10일 계약을 체결한 그렉 먼로가 발빠르게 팀에 합류해 이 경기를 출전을 준비 중이고 노라와 타나시스, 매튜스와 코너튼 등 벤치가 탄탄합니다. 무엇보다 30분의 출전 시간에도 팀의 승기를 가져올 수 있고 쿤보와 미들턴, 할러데이의 빅3가 건재합니다. 밀워키의 승리를 봅니다. 클리퍼스는 파웰과 코빙턴 등 새로 가세한 선수들이 이 경기에 투입될 수도 있는데요. 그러나 아직 팀원들과 합을 맞춰보지 않았기에 적응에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바툼과 모리스 등 매치업을 사이즈와 파워, 운동 능력과 스피드 등을 앞세운 돌파로 무력화시킬 쿤보가 건재하고 할러데이가 상대 ball handler인 잭슨을 강하게 압박할 밀워키가 승리할 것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